야, 내가 악어 잡아줄까? 너네가 어글 먹어봐. 내가 악어 잡아줄게. 으, 자, 으, 자. 어, 아, 걔를 때렸네? 미안하다. 아, 야, 아, 어, 걔가 나도 공격하네? 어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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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내가 걔를 잘못 때렸더니. 잠깐만. 악어도 죽었나? 아닌가? 야, 생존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도망가. 도망가! <laughs> 걔가 너무 빠르다. 악어 요 하나만 좀 잡을게요. 어? 네, 네, 망치. 치치치치치. 걔는 5마리 다 죽었고. 아, 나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? 뒤를 잡자. 잠깐. 아우. 아, 기절했습니다. 아.